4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성령론 가운데 성화, 어제 이어서 성화의 특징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 믿고 거룩하여 졌다. 거룩함을 받았다. 그리고 이 거룩함을 유지하고, 거룩은 점진적인 일이니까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야 될 일이니까 더 거룩해지고 더 거룩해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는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하려고 하면은 그것은 어려운 일이죠. 성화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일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회에도 잔뜩 준비하고 많이 노력했는데 잘 안 되는 일 많아요. 시험 공부 많이 했는데 시험 공부 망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좋은 것을 많이 마련해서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사업을 하든지 학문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연구를 하든지 아니면 무슨 예체능을 하든지 정말 열심히 많이 노력하고 수고했는데 그 대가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아마 성화도 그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아, 나는 정말 거룩한 삶을 이어가고 싶다. 정말 더 거룩해지고 싶다. 더 정말 죄 없는 삶으로 나아가고 싶다. 그렇게 하는데 그것을 내가 하려고 할 때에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못 되므로 그게 잘 안 되어질 수 있다 그 말이죠. 성령 역사가 있게 되어지면 성화는 이루어지는 겁니다. 점점 더 거룩해질 수가 있고 점점 더 새 사람으로 적응을 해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지요. 자, 성화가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일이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들이 있을 것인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노력도 하지 아니하고 애쓰지도 아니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노력을 해야지요. 이 노력을 하는 것이 우리의 자유의지입니다.
자유의지를 우리가 행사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자유의지에 반응하여서 성화하는 데에 역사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화되어지는 일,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성령의 역사로 성화되어지는 일, 그것은 성령과 우리 자유의지의 동사이다. 함께 이루는 일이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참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판단이 바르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판단하지만 그것이 또 하나님 뜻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의지로 무슨 의지를 세우고 어떤 결정을 하는 것, 이것이 옳다고 할 때에, 이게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실 때에, 그때에 우리의 성화 거룩해지고자 하는 그런 그 도전이나 그런 열심들이 성령께서 이루어 주심으로 역사하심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옳겠습니다. 성화를 다른 말로 하면은 <clears throat> 어떤 말로 할 수 있을까? 거룩해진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을 것 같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부분을 닮아가는 것인가? 그분의 외모로 닮아가는 것인가? 그분의 어떤 것을 닮아갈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신 품성, 이 모든 품성을 그대로 닮아가겠다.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일상에서 그분이 행하시는 삶의 방식, 사람을 대하든지 말씀을 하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분이 하시는 그 방식대로 따라하는 것, 그리스도를 닮아하는 것, 이것이 성화의 작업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전에 하던 일하고는 다른 방식의 일이고 이전의 일하고는 다른 것이 되어져서 새로운 것이다 말할 수가 있겠어요. 성화의 목표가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나아가는 것.
그 성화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만하면 됐다고 없다는 거죠. 나 이만한 이 믿음이 있으면 됐어. 내가 이만한 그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으면 됐어. 아, 내가 이만큼 말씀을 지켜서 하면 됐어라고 하는 것이 없고 죽을 때까지예요. 성화의 최종 종착점은 죽을 때까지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 성화의 작업에 소홀을 할 수가 없는 거지요. 자, 성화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사역으로서 우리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영혼에 역사하셔서 이 성화가 일어나요. 우리 영혼은 이미 중생으로 인하여서 거룩한 성향이 강화되어지고 실현되어져서 죄의 오염 혹은 옛사람이 죽는 일이지요. 그래서 이 성화가 죄의 오염을 씻어내고 옛사람이 죽어버리고 그래서 거룩해지는 거다. 이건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랬죠. 옛사람이 지워지면서 새 사람이 바로 그 자리를 채우는 것, 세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성화를 어떻게 성화되어지는가? 뭘 잘 먹어서 가능한 것인가? 우리 육신의 몸의 일이라면 몸은 물질로 되어져 있으니까 뭔가를 먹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가 있겠고 또 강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성화는 영혼의 일이라. 그러면 이 영혼의 일에 있어서 이 새로운 것을, 좋은 것을 받아들이고 이처럼 거룩하여 나아가는 그 수단으로 가장 좋은 것을 말하라 한다면 말씀이죠. 우리 영혼이 말씀을 먹는 거죠. 우리 영혼이 말씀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악한 것과 선한 것을 분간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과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에 대해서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 이 말씀에서 힘을 얻어가지고 말씀이 능력이 되어져서 우리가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옳은 길 나아갈 수 있게도 되어지고 능력을 입게도 되어져서 성화 되어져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떠나서는 거룩해질 수가 없다. 성화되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말씀을 먹어야 돼요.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었어도 이게 그냥 내 지식에 담겨 있으면 그것은 역사하지 아니하는 그냥 지식으로만의 글로 성구로 남게 되어지는 것이고, 이것이 내 전 이성을 주장하고 또 내 결단을 불러일으켜 내어져서 그렇게 해서 실현이 되어질 때에 이때 성화, 거룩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루어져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아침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말씀 한마디라도 새겨서 마음속에 새기고 이 말씀 붙들고 하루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내보는 것. 뭐 우리가 성경을 하루에 많이 읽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아침에 뭐 석장을 읽든지 뭐 하루에 아침에 뭐 5장을 읽든지 간에 그냥 나는 성경 읽었다 이것으로 만족해 버릴 것 같으면 이 말씀은 그냥 독서로 끝나버린 거죠. 독서하기 위해서 5페이지 읽었다, 아니면 장으로 5장을 읽었다, 이것은 독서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깊은 곳에 아로 새겨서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고 이 말씀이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시고 이 말씀에 의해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져 갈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붙들기를 원한다면 이 말씀이 능력을 일으켜서 우리로 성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수단은, 성화의 또 다른 수단은 드리기 그렇지만 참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이지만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이 성화의 수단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무엇이냐 하면 고난이에요. 고난. 고난은 하나님의 백성의 성화의 좋은 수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보통은 자기 자신은 아, 나는 그렇게 고난 안 받아도 아, 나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그 길만을 갈 거야. 아, 나는 고난 같은 건 필요 없어. 고난 없어도 나는 성화될 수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떤 농부의 집에 송아지가 2마리가 입양이 돼서요. 그래서 이제 조금 커 나가니까 이제 그 농부의 손에 의해서 이 송아지들을 코에 콧뚜레를 해야죠. 송아지를 제어할 수 있고 끌 수 있는 콧뚜레. 이건 그렇게 콧뚜레 해 놓아야 그래서 이제 주인이 이 송아지를 강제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일이 아픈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송아지는 그냥 뭐 순순히 따라가서 코뚜리를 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송아지는 결코 나는 안 할랍니다, 주인님. 나는 코뚜리 안 해도 주인님 말에 절대로 순종할게요 할게요 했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코뚜리를 안 한 이 송아지가 나중에 소가 되어져서 주인 말을 잘 들었겠습니까? 그렇게 되지 못하거든요. 그럼 코뚜리를 했던 이 소는 그러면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 기뻐서 즐거워서 신나는 일이어서 주인이 하고자 하는 대로 다 따라 했을까요? 그것도 아니죠. 그것도 아니지만 코뚜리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인의 손에 의해서 이끌려 가지고 하기 싫은 일을 하기도 한 거죠. 근데 코뚜리를 안 한 이 소는 주인이 뭐 시키고 하면 처음에 말과는 달리 도망가 버려요. 왜? 그 일이 고되고 힘드니까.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코뚜리를 했던 이 소는 계속해서 살아남아서 일하지만 코뚜리를 하지 않았던 이 소는 나중에는 어때요? 어쩔 수 없이 이제 고기로 바뀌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나는 이렇게 고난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 뜻을 잘 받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고난을 내리지 마세요. 잘 따를게요. 할지 몰라도 그게 사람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만하게 되어질 수 있어요. 나도 모르게 교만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배부르고 등 따스워서 내 마음대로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 이 고난은 그 사람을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의 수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어졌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자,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이 고난을 받아서 하나님이 때리시는 이 매를 맞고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돌아섬이에요. 또 한 사람은 이 고난의 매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하고 고난당하니까 힘들고 어려우니까 더 악에 받쳐서 더 죄악된 생활로 자기 마음대로 깊이 빠져버리는 부패가 더 심각해지는 그런 자리로 가는 사람이 있는 거죠. 자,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 때로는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하신 하나님의 수단이시다. 바로 세운다고 말은 성화, 거룩하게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성화는 옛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억제한다. 죽게 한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바로 무슨 일이 난다고요? 새 사람이 바로 태어난다. 새 사람의 법칙이 바로 적용되어진다. 이거 성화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성화가 우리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를 성화시켰는데 좋은 방편이 되어진다. 그것도 잘 안 될 때는 어쨌든은 하나님께서 고난, 매를 들어서 우리로 성화에 나아가게 한다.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만들어 가신다 합니다. 자, 이럴 때 이 고난이나 이런 거, 혹시는 이 하나님 말씀 성경 이 내용들이 우리 이 어느 부분에 우리를 자극하고 충족을 시켜서 이렇게 성화에 나아가게 하는가. 성화는 우리 전인에 영향을 주는 일이어서 우리의 이성이나 혹시는 의지나 감정이나 혹시는 우리 양심이나 이런 우리 전인에 영향을 주어서 성화가 되어지는 거죠. 이것으로 인하여서 성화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이제 어제도 잠깐 짧게 드린 이 선행에 대해서, 자, 성화의 마지막은 이제 선행이라고 그랬어요. 선한 일을 하는 것. 선행이 왜 필요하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을 얻었는데 새 생명의 증거로 우리는 선한 일, 이웃을 향하여서 사랑하는 일, 그런 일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원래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의롭다 인정받고 변화되어지는 삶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가 하면 선행을 위하여서 그런다고. 이건 바울 서신에 자주 나타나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선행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한 말씀들이 바울 서신에 자주 반복되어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행을 위해서 지음받은 우리는 선행을 함으로, 선한 일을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선행 선택받은 백성으로 무엇으로 그것을 증명할 수 있을까? 이것은 선행으로 증명할 수 있다. 이 말은 장 칼빈이 한 이야기입니다. 선택받은 백성은 무엇으로 자기의 선택을 증명하느냐? 선행으로 한다. 자신의 선택받음을 선행으로 나타내 보이고 증명한다 라고 할 만큼 이 선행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일이 아니라 이 성화의 작업에서 맨 마지막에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는 것은 이런 선행이라 라고 할 수가 있으니 우리가 선행에 모른 채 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인류 사회를 위해서 이바지하여서 유익이 되어지는 일을 할 수도 있어야 되겠고, 가까이는 내 이웃의 어려움을 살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고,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서 우리의 눈을 바깥으로 돌려서 이기주의로 살지 아니하고 이타주의로 살아가는 것, 이게 성화, 거룩함의 마지막 단계 열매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은 이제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고, 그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런 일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선행에 열심을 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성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날 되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